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현생이 너무 바빠서 어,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못했었는데요. 삼월 이십칠일부터 어, 여태까지 했던 작업들이 모두 다 끝나기 때문에 어, 이제 이십칠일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일단 이런 잡소리는 뒤에 하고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 땡땡 코인과 더불어서 진짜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말씀드렸던 코인 중 하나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일월 이십일 보이시죠? 어, 일월 이십일. 자, 제목 보이시죠? 이더리움 클래식 역대급 상승 준비 중. 이거는 일월 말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이때 가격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삼만 원. 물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이렇게 이클 안 간다고 악플을 작성하시는 분들도 조금 많이 있었는데요. 이런 분들 이번 영상에는 한 명도 없게 하려고 일부러 오만 원 이상까지 계속 기다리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 계셔야 할 거, 일단 이거는 뭐 당연한 결과였다 생각해요. 어, 항상 말하지만 투자는 단순하다면 단순해요. 어려우면 그냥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거 반대로 하면 거진, 어, 거진 높은 확률로 이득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어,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 어디까지 올라가냐, 더 올라, 올라갈 수 있는 거냐, 지금이라도 안 늦었냐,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에 대한 답변 저는 무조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더 아셔야 할 것, 더 먼저 아셔야 될 것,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을 포함해서 딱 두 가지 코인을 몇 달 전부터 계속 더 많이 오를 것이다, 더 오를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코인이 있었죠. 그 코인이 무엇인진 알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뭐 제가 카카오톡 항상, 어, 유튜브 링크 댓글 보면 무료로, 어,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막 알려드리기 위한 용도로 만든 카카오톡방 있잖아요. 어, 거기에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 코인은 아직 이런 상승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어, 아직까지 상승이 안 나왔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며칠째 엄청나게 큰 상승을 했지만, 어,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많이 언급을 하는 코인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코인은 아직 하나도 안 올라왔기 때문에 그 코인을 조금 유심히 보는 것을 조금 추천해 드리고요. 자, 이제 이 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이 더 오를 것인지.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직, 어, 아직 오른 것도 아니다. 이 정도면 뭔 개소리야, 많이 올랐는데, 이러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아, 맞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더 오를 가능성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왜냐? 자, 며칠 보자.
삼월 십팔일 한 사, 오일 걸렸거든요. 아, 삼월 십칠일부터 보자. 한 오 일이 걸렸는데 지금 얼마가 올랐어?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 나름 그래도 준메이저급 이상은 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계속해서 상승만 바라보는 것은 조금 욕심이라고 봐요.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엄청나게 할인된 아주 아주 very very 싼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빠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가요? 더 존버해도 될까요? 네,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 이십만 원 이상, 전고점 이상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일단 제가 예전부터 영상을 많이 찍어 드렸었잖아요. 어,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어, 구매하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해킹당한 코인을 누가 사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이더리움 있잖아요. 이더리움. 아 일단 뭐 이더리움 이야기하기 전에 모든 코인은 조금 상식적인 측면으로만 바라보면 돈 못 번다고 생각해요. 조금 생각하는 사고를 유연하게 해야지만 조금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비트코인 시가총액을 보세요. 몇천억, 몇천조인데 뭐 하루에 몇백 조가 오르고 내리고 하잖아요. 아이, 뭐 이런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몇 조, 몇 조 따리는 그냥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의 약간 부모님 같은 존재인데 시가총액 비교를 해봐도 백 배가 넘게 차이가 나요. 볼까요? 육 점, 육 점 삼 조, 아, 백 배? 어, 육 점 삼 조죠. 어, 한 육 조 정도 돼요. 근데 이더리움은 몇이야? 한 사백 조 되나? 어, 한 사백 조 되죠. 백 배까지는 이제 많이 올라서 백 배까지는 안 되는데 그래도 수십 배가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아무리 해킹을 당했더라도 어, 이러한 가격 차이가 살짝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살짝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아, 물론 상, 생각하는 사람들마다 관점이, 보는 관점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누구한테 이거 사라 강요는 아닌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생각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아무 대가 없이 말씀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어, 일단 이더리움 제가 뭐 단체 톡방에서도 많이 밀어주고 어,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큰 코인이다. 다른 코인에 비해서 엄청나게 엄청난 저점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많이 말을 했죠. 그리고 얘는 해외 거래소들에서도 많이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메이저 코인 중 한 개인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유튜브 고정 댓글 링크로 비트겟이라는 어, 거래, 마진 거래가 가능한 사이트를 올려드렸잖아요. 그렇게 올려드린 이유는 어, 물론 마진 거래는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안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냥 안 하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 너무 위험하거든. 하지만 원래 기존에 마진 거래를 했거나 마진 거래를 조금 해보고 싶다. 이게 마진 거래가 위험하긴 하지만 배율을 이 배율, 삼 배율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를 좀 낮게 그렇게 하면 진짜 굉장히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천만 원만 넣을 건데 레버리지를 한 삼 퍼센트로 했다. 아, 그러면 뭐 그렇게 큰 리스크가 없거든요. 약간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레버리지를 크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막 스무 배, 삼십 배 이렇게도 조정할 수 있는데 삼십 배를 해버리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만 떨어져도 청산이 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고배율 때문에 위험하다고 하는 거지, 배율을 낮게 잡고 하면 굉장히 좋아요. 뭐 그렇, 그렇다고 해서 마진 거래를 유도하는 게 아니고 바이비트, 바이낸스, 기타 등등 메이저 거래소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제가 거래, 제가 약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이 비트겟이라는 거래소는 얘도 세계 오 대 거래소예요. 세계 오 대 거래소 중 한 개인데 수수료가 굉장히 싸요. 일단 제가 이 거래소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저도 막 다른 메이저 거래소들한테 어, 자기네들 홍보해달라고 메일 많이 와요. 근데 굳이 비트겟을 이용하는 이유는 비트겟이 수수료가 제일 싸요. 일단 제가 항상 고정 댓글 링크로 달아두잖아요. 영상 링크 보시면 또 있을 거예요. 이 영상도. 그거 보시면 어, 항상 약간 수수료가 굉장히 싸요. 그 링크 타고 들어가면 며칠, 두 달만, 한 달만 할인된다. 이것도 아니야. 그냥 평생 오십 퍼센트 수수료가 할인이 되고, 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수수료를 쓰잖아? 그럼 그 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마진 거래를 할 거면 그냥 여기서 어, 제 추천인 쓰면 할인 진짜 많이 받으니까 제 추천인 코드를 써서 가입해라, 이러한 의도로 한 거지 마진 거래를 절대로 어, 추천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뭐 제 추천인으로 좀 아이디라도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냥 링크 누르셔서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모바일 버전 누르시면 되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피씨 버전 링크 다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그냥 누르고 가입하시면 돼요. 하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한 번 더 다뤄드렸고, 자, 그래서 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뭐 이더리움 클래식 올랐던, 이렇게 오르는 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뭐 사람마다 관점이 달라서 저를 욕하시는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솔직히 팩트로만 말씀드리자면 제 말이 다 맞잖아요. 뭐 제가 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 삼만 원 그때부터도 계속 오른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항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죠. 어, 떨어지면 더 떨어진다고 하고 오르면 더 많이 오른다고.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욱 오를 것이다. 그래서 난 지금이라도 산다. 왜냐? 지금도 아직 크나큰 상승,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든 코인들은 어, 올라갈 때도 그렇지, 어, 떨어질 때도 막 떨어지지만 않잖아요. 중간중간 반등도 하잖아요. 오를 때도 똑같아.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야. 중간중간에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 물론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를 보면 아주 예술적이긴 한데, 어, 월봉 기준으로 아주 예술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는 많이 올랐으니까 단기적인, 어, 조정은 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아직도 어, 많은 저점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어, 이더리움 클래식 말고 계속 오른다고 한 코인 있잖아. 그거 뭔데? 그거 알려주면 안 돼요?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이더리움 클래식 충분히 올랐지만 아직 더 많이 오를 거라 생각하고, 이더리움 클래식급으로 아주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코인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그 코인이 뭔지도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생활이 바빠가지고 요즘 영상을 자주 업로드를 못 해드렸는데 어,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제 한 삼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그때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영상을 어, 다시 많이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이번 영상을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